인공 태양 핵융합이 여는 에너지 혁명. 지구 환경을 지키면서도 AI 시대의 거대한 전력 수요를 감당할 수 있는 에너지, 그 해답이 바로 핵융합 발전입니다. 핵융합은 태양이 빛나는 원리와 똑같습니다. 가벼운 원자핵이 서로 충돌해 하나가 될 때 그 과정에서 엄청난 빛과 열이 나오죠. 이 자연의 기적을 지상에서 재현하는 기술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핵융합이 주목받는 이유는 탄소 배출 없이 방사성 폐기물 부담도 거의 없이 깨끗한 에너지 생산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연료도 바닷물 속 수소동위원소 활용이 가능해 사실상 무한합니다. 미래 세대가 걱정 없이 쓸 수 있는 궁극의 에너지인 셈이죠. 이미 세계 곳곳에서는 핵융합 상용화 경쟁이 치열합니다. 국제 핵융합 실험로와 한국 초전도 핵융합 연구장치가 대표적인 토카막 방식은 플라스마라는 뜨거운 기체 상태를 강한 자석으로 오래 가두는 기술로 가장 앞서 있습니다. 미국 스타트업과 구글이 핵융합 전력 구매 계약까지 체결하며 시장 진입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새로운 방식들도 등장해 주목받고 있습니다. 미국 잽 에너지는 핀치 기술로 강력한 전류가 스스로 만든 자기장을 이용해 플라스마를 압축하는 성과를 발표했습니다. 규모를 줄이고 비용을 낮출 수 있는 잠재력이 있다는 평가입니다. 한국 역시 세계 최정상급 연구 역량을 갖춘 나라입니다. KSTAR을 통해 세계가 놀란 초고온 플라스마 제어 기술을 증명했고 2035년까지 실용화 기술 확보를 목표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에너지 독립뿐만 아니라 핵융합 산업을 선도하는 미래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인공태양의 도전은 공상과학이 아니라 현실을 향한 여정입니다. 핵융합은 우리에게 지속 가능한 성장, 산업 경쟁력, 더 안전한 지구를 약속하고 있습니다. 다가올 핵융합 시대, 한국이 그 중심에 설 수 있도록 지금의 발걸음을 응원합니다.